하나님의 말씀은 신명기 삼 장 이십삼 절로 이십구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함께 봉독합니다. 그때에 내가 여호와께 간구하기를 주 여호와여, 주께서 주의 크심과 주의 권능을 주의 종에게 나타내시기를 시작하셨사오니 천지간에 어떤 신이 능히 주께서 행하신 일, 곧 주의 큰 능력으로 행하신 일같이 행할 수 있으리이까? 구하옵나니 나를 건너가게 하사 요단 저쪽에 있는 아름다운 땅, 아름다운 산과 레바논을 보게 하옵소서 하되, 여호와께서 너희 때문에 내게 진노하사 내 말을 듣지 아니하시고 내게 이르시기를 그만해도 족하니 이 일로 다시 내게 말하지 말라. 너는 비스가 산 꼭대기에 올라가서 눈을 들어 동서남북을 바라보고 네 눈으로 그 땅을 바라보라. 너는 이 요단을 건너지 못할 것임이니라. 너는 여호수아에게 명령하고 그를 담대하게 하며 그를 강하게 하라. 그는 이 백성을 거느리고 건너가서 네가 볼 땅을 그들이 기업으로 얻게 하리라 하셨느니라. 그때에 우리가 벳브올 맞은편 골짜기에 거주하였느니라. 아멘. 아멘. 할렐루야. 오늘도 하나님의 크신 은혜가 저와 여러분들 가운데 함께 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오늘 본 말씀을 중심으로 나를 건너가게 하옵소서라고 하는 제목으로 함께 은혜를 나누고자 합니다. 나를 건너가게 하옵소서라고 했던 이 기도는 모세의 기도였습니다. 모세가 하나님께 요청한 것입니다. 간청한 것입니다. 하나님, 나로 건너가게 하옵소서. 하나님, 나도 가나안 땅을 보게 하옵소서. 나도 가나안 땅에 들어가게 하옵소서. 이렇게 간곡히 하나님 앞에 요청한 내용입니다. 모세는 하나님의 능력을 믿었습니다. 그렇게 할 수 있는 하나님이심을 믿었습니다. 하나님의 큰 권능을 믿었던 거지요. 그리고 가나안 땅의 아름다움을 누구보다도 잘 알았던 사람입니다. 특히 아름다운 산과 레바논, 모세가 너무나 잘 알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모세는 그 땅에 건너가고 싶었습니다. 그리고 그 땅을 보기 원했습니다. 그리고 하나님도 그 땅을 보여주는 데까지는 아, 흔쾌히 승낙을 하셨습니다. 그래서 해발 천이백 미터 정도나 되는 비스가 산 꼭대기에 올라가서 그를, 아, 그에게, 모세에게 아, 가나안 땅을 보여 주었습니다. 그만큼 모세가 음, 성경에서 말씀한 그대로 그가 죽을 때 백이십 세가 되었지만 눈이 흐려지지 아니하고 기력도 쇠하지 않았다. 그만큼 하나님이 그의 건강을 지켜주셨던 것이죠. 그러나 가나안 땅에 건너가는 것은 거절하셨습니다. 하나님의 거절의 내용은 그만해도 족하니 이 일로 다시 내게 말하지 말라. 그만해도 족하니 이 일로 내게 다시 말하지 말라. 요단강을 건너지 못할 것이다. 이것이 이십육 절 이십칠 절의 하나님의 거절입니다. 그런데 모세는 거절에 대해서 전혀 불평하거나 불만하지 않았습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의 마음을 충분히 알고 있었기 때문입니다. 그렇다면 왜 하나님께서는 가나안 땅을 들어가고 싶어하는 모세의 그 요청, 요구를 거절하셨, 거절하셨을까요? 그것은 가데스 바네아에서 있었던 그 므리바 반석 사건 때문에 그렇습니다. 하나님은 지팡이를 잡고 반석을 명하여 물을 내라 하셨는데 모세가 순간적으로 화가 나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향하여 화가 나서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지 않고 하나님의 거룩을 드러내지 않고 지팡이를 내리쳤거든요. 지팡이로 반석을 내리쳐서 물을 냈거든요. 예, 이것이 하나님 앞에 책망과 징계의 내용이 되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이 거절하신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이 대목에서 잘 아셔야 하는 것은 하나님의 일은 결코 인간의 혈기 또 인간의 감정 갖고 해서는 안 됩니다. 모세도 다 감정이 있고 또 사람에게는 누구나 다 감정이 있어요. 좋고 싫음이 있고 내키고 내키지 않음이 있습니다. 그런데 하나님의 일은 그렇게 하는 것이 아니라는 겁니다. 왜냐? 하나님의 종 그러잖아요. 하나님의 사명 그러잖아요. 이 모든 것들이 다 내 게 아니라 하나님 거예요. 하나님이 주신 직함도 하나님 것이고 나에게 있는 재능과 달란트도 하나님 것이고 사실 우리가 가지고 있는 건강도 다 하나님 거예요. 하나님이 걷어가시면 누구도 주장할 수 없는 것이 우리의 입장 아닙니까? 그런데도 불구하고 때로 감정 때문에 화내고 분내고 하지 않습니까? 아, 모세는 정말 수없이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원망과 불평과 배신을 아, 당하는 경험을 했습니다. 때로는요, 이스라엘 백성들을 몇몇이 회유해가지고 여론 조작까지 해서 정말 모세를 힘들고 어렵게 하기도 했습니다. 그렇다 할지라도 하나님 앞에 사명을 감당하는 자들의 혈기, 또 감정을 가지고 대하는 이러한 자세와 태도는 결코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지 못하고 하나님의 거룩을 나타내지 못한다 라고 하는 것을 분명하게 하신 것이죠. 이것은 아, 후대에 모세의 길을 따르는 모든 믿음의 리더십을 가진 자들에게 엄청난 그 귀감이 되는 내용이고, 이 내용 때문에 늘 앞장서서 하나님의 사명을 감당하는 사람들은 조심할 수밖에 없고 또 경계를 삼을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모세뿐만 아니라 누구나 다 하나님께 기도하는 사람들은 거절을 경험하기도 합니다. 사도 바울처럼 신약의 가장 큰 믿음의 사람도 하나님께 기도한 거 거절당한 적이 있죠. 예, 육체의 가시를 고쳐달라, 그러니까 육체의 질병을 위해서 그렇게 기도하고 부르짖고 간구했는데 뭐라 그랬습니까? 우리 주님이 내가 받은 은혜가 족하다. 그리고 거절하셨죠. 오늘 본문은요, 예, 내가 족하다 그러면서 거절하셨죠. 그럼 도대체 뭐가 족하다고 하는 이야기인가? 그것은 이중적인 측면이 있어요. 하나는 하나님의 거절은 정당하다라고 하는 한 가지 이유가 있고요. 왜냐하면 모세가 실수한 건 사실이잖아요. 예, 또 하나는 이중적인 의미가 있는 거예요. 모세에 대한 엄청난 배려가 이 안에 있는 겁니다. 하나님은 모세에게 모세의 죽음을 좀 평안하게 하고 싶었을 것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다시 말하면 모세의 충성이 충분했다, 좋겠다. 뭐 이제 나이가 백이십인데 뭐 지금 또 가나안 땅 들어가서 전쟁하고 싸우고, 예, 그 모든 것들을 하나님께서 예, 족하다고 하신 겁니다. 모세의 충성 그만하면 족하다, 그런 의미입니다. 뿐만 아니라 사명에 대한 부분인데 여호수아에게 그 리더십을 이양해도 좋겠다, 그 얘기입니다. 왜냐하면 여러분, 모세는 영적 리더자예요. 그런데 여호수아는 진군하고 전진하는 장군입니다. 캐릭터가 달라요. 지금까지는 훈련하고 연단받고 또 율법을 가르치고, 이것은 모세가 했던 역사입니다. 하나님의 능력을 보여주고 하나님의 권위를 세우고, 이것은 전부 다 모세의 역할이었어요. 그러나 전진하고 전쟁하는 것은 역시 여호수아가 전문입니다. 이스라엘의 최초의 전쟁, 아말렉과의 전쟁도 마찬가지였잖아요. 이스라엘과 아말렉과의 전쟁 기억하시죠? 모세가 손을 들면 이스라엘이 이기고 손을 내리면 아말렉이 이겼지요. 그때 전장에 나가서 전쟁했던 장수가 누구였습니까? 여호수아입니다. 여호수아는 아모리 땅으로 전진하고 모압 땅으로 전진하고 전진하는 캐릭터고요. 전쟁하는 캐릭터예요. 싸우는 캐릭터입니다. 그래서 아, 그 여호수아와 모세의 역할은 다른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이 족하다. 너의 사명은 여기서 족하다. 예, 그래서 이 장군형 캐릭터인 여호수아에게 리더십을 이양할 것을 말씀하신 것이죠. 뿐만 아니라 자, 가나안 땅 들어가면 모세는 참 좋은데 그 이스라엘 백성들 입장에서는 여러 함정과 어려움이 예견될 수 있습니다. 왜냐하면요, 모세가 죽었을 때에 이스라엘 백성들은 얼마 동안 울었어요? 한 달 동안 울었어요. 자기 부모가 죽어도 한 달 동안 울지 않습니다. 모세가 얼마나 강력한 리더자인가. 예? 얼마나 강력한 리더자인가. 우리가 아, 그 충분히 짐작할 수 있죠. 예, 그런 모세가 만약에 가나안 땅에 들어간다고 하면 바로 우상화됩니다. 바로 우상화돼요. 그래서 하나님은 모세의 그 죽음에 모세의 무덤도 이스라엘 백성들이 알지 못하도록 하신 거예요. 철저히. 그러지 않아도 뭐 모세의 지팡이를 숭배하고 막 그랬는데 이스라엘 백성들이. 그죠? 그래서 하나님은 그 이스라엘 공동체를 보호하고 이스라엘 공동체를 위해서 모세를 이와 같이 처리하셨는지도 모르겠다. 그런 생각을 하게 됩니다. 뿐만 아니라 여러분, 모세 그러면 뭐가 생각나요? 율법이죠. 그죠? 율법하면 모세. 모세와 율법은 구분하고 뗄래야 떼서 생각할 수가 없는 겁니다. 예, 율법의 대표자는 모세고요. 누가 뭐라 그래도. 그리고 예, 은혜, 복음의 대표자는 예수 아닙니까? 예, 그 모세가 그 광야에서 율법을 받아서 가나안 땅에 들어간다라고 하면 아마 신약의 오늘날 우리는 대단히 헷갈릴 거예요. 그죠? 예, 이런 율법을 가지고는 가나안 땅에 들어갈 수 없다라고 하는 것도 우리가 모세의 죽음을 보면서 좀 생각하게 됩니다. 그러면 목사님, 모세는 천국 가지 않았나요? 모세가 왜 천국을 못 갑니까? 예수님께서 변화산에서 누구 만났어요? 만난 세 사람 중에 하나가 모세잖아요. 모세, 엘리야. 모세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모세가 천국에 못 갔다는 것이 아니라 모세가 율법으로 대변되고 그 율법으로 대변되는 모세가 가나안 땅에 들어가지 못하게 하심으로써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실 메시지, 우리에게 주시는 그 복음의 중요성, 율법의 한계, 뭐 이런 것들을 모세처럼 충성스럽고 모세처럼 훌륭하게 하나님의 사명을 감당했던 믿음의 사람이랄지라도 율법적으로는 완전하지 못해서, 그렇죠? 혈기를 내고 하나님의 영광을 제한했고 하나님의 거룩을 나타내지 못한 것 때문에 결국 거절당한 거 아니, 거절당한 거 아닙니까? 가나안 땅 입성을. 그래서 율법의 한계, 이것을 복음 시대를 맞이하는 우리들에게 가르쳐주는 면도 있겠다, 이렇게 생각이 됩니다. 핵심은 이겁니다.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께 기도하면 하나님은 그 기도에 반드시 대답을 하셔요. 그러나 우리가 원하는 대로 반드시 대답하시는 것은 아니다. 때로 하나님이 우리의 기도에 우리를 위해서 또 공동체를 위해서 거절하시는 응답으로 응답하시는 경우들도 있다. 그러나 그런 하나님의 결정과 처분 앞에 우리가 원망하거나 불평할 이유가 뭐가 있냐는 거예요. 하나님이 나를 나보다 더 사랑하시고 내가 나를 아는 것보다 나를 더 아시며 하나님께서 사랑의 하나님이시고 은혜의 하나님이신데 하나님이 오죽 잘 알아서 우리의 기도를 들으시고 응답하실 거 응답하시고 또 지연할 거 지연시키시며 기다리라 그러기도 하잖아요. 또 때로는 슬쩍 거절하실 거 거절해 주시는 정말로 우리보다 우리를 더 사랑하신 하나님이신데 염려하거나 걱정할 게 뭐가 있냐는 거예요. 그러므로 기도하면서 가슴 칠 필요 없어요. 답답해할 필요 없어요. 하나님 앞에 간절히 기도하면 하나님이 나머지는 다 책임져 주십니다. 기도했는데도 불구하고 하나님이 속히 내 기도대로 하지 않는다면 그것은 내 기도대로 하지 않는 것이 내 기도대로 하는 것보다 더 큰 응답이기 때문에 그런 것이 아니겠냐는 거예요. 그러므로 여러분 낙심하지 마세요. 하나님께 그럼에도 불구하고 기도하는 것, 그것이 바로 우리의 신앙이고 믿음이어야만 합니다. 모세를 아끼고 사랑했던 그 하나님을 믿으세요. 그리고 나도 모세보다 더 사랑하신다고 하는 사실을 믿으시고요. 그리고 오늘도 하나님을 존중하며 하나님의 뜻을 붙들고 나가는 복된 저와 여러분들 다 되기를 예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이십일 일 작정 스무 번째, 열한 번째, 사십 일 작정 열한 번째 하나님 앞에 귀한 예물 드립니다. 고마우신 하나님, 은혜와 사랑을 감사합니다. 오늘도 하나님께 나와서 귀한 믿음의 말씀을 듣고 하루를 믿음으로 살아가게 하시오니 감사를 드립니다. 하나님, 오늘도 말씀 붙들고 복된 하루로 살아갈 수 있도록 은혜 베풀어 주시고, 말씀 붙들고 구하고 기도하는 우리의 모든 기도가 다 응답되고 하나님 앞에 열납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우리의 소원을 들으시되 때로 하나님께서 거절하시는 그 하나님의 뜻도 우리가 받아들일 수 있는 늘 믿음의 여유, 또 우리의 믿음의 분량을 하나님께서 기억하시고 붙들어 주시고 믿음 가운데 인도받게 도와주옵시기를 간절히 바라고 합니다. 오늘도 기도하는 가운데 귀한 예물을 드리며 사십 일 또는 이십 일을 작정하여 구하고 기도하는 귀한 성도들이 계십니다. 축복하시고 인도하셔서 꼭 기도와 소원을 들으시고 응답해 주옵소서. 감사를 드리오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